교재는 252페이지 제5회 실무 기출문제 2022년 3월에 치렀던 89회를 2023년도 데이터에 적용시켜서 만든 문제가 되겠습니다. ERP 물류 시뮬레이션은 기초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 기초 데이터는 나눔 클래스 또는 웹하드 사이트에 접속하신 후 다운로드 받으신 후 7505 주식회사 한국자전거의 진초연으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아이큐브 핵심 ERP 프로그램 회사 코드 7505 주식회사 한국자전거 클릭, 사원 진초연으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상단에 7505 즉 5회의 주식회사 한국자전거로 로그인이 되셨으면 이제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그럼 준비됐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다음은 일반 거래처에 대한 설명이다. 잘못 설명한 사람을 고르시오 라고 했어요. 시스템 관리에 기초정보관리 일반 거래처 등록입니다. 클릭. 곽병태 사업자 등록번호는 정보보호로 암호화되어 관리한다. 대흥전공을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했더니 사업자 등록번호가 암호로 되어 있으면, 그쵸? 이렇게 보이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 암호로 되어 있지 않죠? 단지 필수 입력사항인 노란 값으로 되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잘못됐어요. 암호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X. 장호섭 하나상사는 거래처 분류 1000번의 매출 거래처에 속한다 라고 했어요. 거래처 분류라고 했습니다. 주식회사 하나상사 클릭하셔서 기본 등록사항을 쭉 살펴봤더니 여기 있네요. 거래처 분류 1000번의 매출 거래처로 별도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동그라미. 김슬기 주식회사 빅파워는 경기도 화성시에 소재한다. 그럼 거래처 주소 보면 되겠죠? 주식회사 빅파워 커서 갖다 놓으시고 사업장 주소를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화성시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박현우 주식회사 제동기어의 업태는 제조, 도소매이다. 제동기어 커서 갖다 놓으시고 업태는 여기 있습니다. 제조와 도소매를 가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틀리게 답한 사람은 곽병태만 틀리게 답했습니다. 답은 몇 번? 1번. 그렇죠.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다음은 회사에 등록된 품목에 대한 설명이다. 보기 중 옳지 않은 것은, 즉 품목 등록을 열어보란 얘기죠. 기초정보관리의 품목 등록입니다. 클릭. 조회 버튼 누르셔서 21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21, 1060, 1060, 7000. Flame nut이네요. 조달 구분 물어봤습니다. 조달 구분 여기 있어요. 즉 마스터 탭에서 구매로 되어 있습니다. 맞나요? 네, 동그라미. 311010, 311010 여기 있습니다. 체인입니다. 체인의 품목군은 AC080 이래요. 자, 품목군 여기 있습니다. 마스터 탭에서 품목군 나와 있네요. ARK 맞죠? 동그라미. 832000, 832000 전장품 SA네요. 전장품 SA의 안전재고량은 100개이다. 안전재고량은 마스터 탭에 있지 않고요. 오더 탭에 있습니다. 자, 눌러서 안전재고량 120개. 어? 틀렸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 옳지 않은 것이니까 체크해 놓으시고, 즉 안전재고량은 120개다. 그랬으면 맞는 답인데 100개라 그랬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88100, 88100 Flex Flame W네요. 자, Flex Flame W 여기 있습니다. Lead time은 3일이다. 자, lead time은 오더 탭에 있습니다. Lead time 여기요. 어이구, 이거 건드시면 안 돼요, 여러분. 조회하실 때 그냥 조회만 하셔야 돼요. 자, 3일입니다. 맞았죠? 네, 동그라미. 그래서 옳지 않게 설명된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 안전재고량 120개. 3번. 다음 중 주식회사 한국자전거 본사에서 사용하는 재고평가 방법을 고르시오. 재고평가 방법을 볼 수 있는 방법, 메뉴는 어디 그죠? 오, 자재 마감 통제 등록이요? 맞습니다. 시스템 관리 중에 마감 데이터 관리, 자재 마감 통제 등록입니다. 클릭. 재고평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우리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재고평가는 선입선출법입니다. 그래서 2번이 되겠네요.
네 번째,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한국자전거 본사고요. 대상 연월은 2023년 3월입니다. 본사에서는 주식회사 제동기어 거래처에 대한 판매 계획을 등록하였다. 3월달 품목 에이텍 2000 유아용 자전거의 매출 예상금은 고르시오. 그랬습니다. 즉 예상되는 금액이 얼마냐라는 거죠. 어디 가서 볼까요? 영업관리 판매 계획 등록인데 제동기어 거예요. 그래서 고객별 상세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세요. 1000번에 한국자전거 본사가 해당이 되고요. 3월입니다. 3월로 클릭. 조회. 주식회사 제동기어에 커서 갖다 놓으시고 유아용 자전거입니다. 하단에 유아용 자전거의 예상 금은 얼마입니까? 라고 그랬으니까 매출 예상 금액입니다. 1903만 2천원이 되겠네요. 답은 3번. 이렇게 크게 보이면 유아용 자전거 요 금액입니다. 예상 원화 금액도 지금 동일하게, 왜냐하면 환종이 원화죠. 그렇기 때문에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달러다 그러면 환율에 따라서 바뀌게 되겠죠. 그런 부분만 이제 계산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5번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한국자전거 본사가 되겠고요. 견적기간은 3월 1일부터 3월 5일까지입니다. 견적 요청일로부터 최소 10일의 납기 기간을 갖는다. 다음 견적건 중 긴급으로 요청되어 짧은 납기 기간으로 등록된 견적번호를 고르시오. 자, 메뉴바 열으셔서 견적 등록입니다. 클릭. 견적기간 넣겠습니다. 3월 선택하시고요. 1일부터 5일까지입니다. 확인. 조회. 4개의 견적번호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견적일자는 3월 1일인데 납기일은 15일이에요.
그러면 15일에서 1을 빼리니까 14일이 납기 기간이죠. 두 번째 3월 1일 날 견적을 놨는데 이번에는 3월 6일입니다. 그러면 5일입니다. 5일 있다가 납기하셔야 돼요. 그럼 얘는 5일, 얘는 14일. 세 번째 빅파워 1일 날 견적을 넣었는데 12일입니다. 그러면 11일 있다가 납기하셔야 되죠. 네 번째 주식회사 제동기어는 1일인데 13일, 그러니까 12일이 되겠네요. 긴급으로 요청되어 짧은 납기 기간이 등록된 것은 원래는 10일 이상의 납기 기간을 갖지만 어떻게 해요? 급해서, 그렇죠? 짧게 등록한 거는 2번이 되겠습니다. 5일입니다. 그래서 ES2303 2번의 견적번호가 답이 되겠습니다. 6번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한국자전거 본사고요. 주문기간, 즉 수주기간이 되겠죠. 3월 1일부터 3월 5일까지입니다. 다음 중 주문 합계액의 총합이 가장 큰 주문번호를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수주 등록 클릭하셔서요. 주문기간 넣겠습니다. 2023년 03월 01일, 2023년 03월 05일로 넣으시고요. 조회 버튼 클릭. 4개의 주문번호가 있습니다. 주문 합계의 총액이니까 요 합계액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주문번호는 288만 8,600원이 되겠죠. 두 번째 주문번호는 238만 8,100원이고요. 대일전자 거 같은 경우는 104만 6,760원입니다. 네 번째 제일물산은 260만 2,600원입니다. 그럼 가장 큰 금액이 어떤 거였어요? 형광 램프 거였죠? 자, 그래서 형광 램프 288만 8,600원입니다. 답은 1번. 7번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한국자전거 본사고요. 출고 기간이 3월 1일부터 3월 5일까지입니다. 상품 창고네요. 부적합 장소에서 출고된 품목을 고르시오. 부적합 장소입니다. 메뉴바 열으셔서 출고 처리 열어주십시오. 국내 수주 열어주시고요. 기간 넣겠습니다. 2023년 03월 01일부터 2023년 03월 05일까지. 출고 창고는 상품 창고입니다. 상품 창고 조회. 예외 출고 쪽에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출고 쪽에 주문 출고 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조회. 주문 출고 쪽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예외 출고에서 답을 찾으시면 되겠죠. 그런데 장소 어디 나와요? 아, 네. 품명을 누르면 이렇게 장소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장소가 적합한 장소인지 부적합한 장소인지 알 수가 없죠. 그럼 하나 더 열어야 됩니다. 시스템 관리에 기초정보관리, 창고, 공정생산, 외주 공정등록 클릭. 본사고요. 창고, 장소입니다. 조회. 여기에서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건 상품 창고입니다. 상품 창고에 커서 갖다 놓으시고요. 여기에 부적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메뉴를 좀 닫을게요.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세로 분할 한번 눌러보세요. 아니면 가로 분할 누셔도 됩니다. 자, 세로 분할을 했더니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다시 가로 분할로 한번 볼까요? 다 안 보이니까 그러면 가로 분할로 볼게요. 그러면 출고 처리 국내 수주가 나오고 밑에 창고의 적합 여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상품 점검 장소가 부적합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이 보실 때 자, 여기 장소가 나오죠. 이게 너무 작아서 그죠? 보시기가 힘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일단 여기에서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겠습니다. 네. 상품 점검 장소가 부적합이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출고 처리에 오셔서 일반 자전거는 상품 장소, 유아용 자전거 적재 장소입니다. 일반 자전거 화이트 예비 장소입니다. 산악 자전거가 점검 장소입니다. 그럼 답은 몇 번? 4번. 그렇죠. 점검 장소는 부적합 장소였습니다. 창고 공정 등록에 부적합이었어요. 그래서 상품 점검 장소에서 출고된 것은 산악자전거 P20G입니다. 답은 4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뭐 여기다 적합 뭐 이렇게 써놓으셔도 되고요. 네.
8번 다음의 보기의 내용을 읽고 질문에 답하시오. 한국자전거 본사고요. 마감은 3월 6일부터 3월 6일입니다. 국내 매출 마감 데이터를 조회한 후 다음 중 바르게 설명한 것을 고르시오. 그랬습니다. 메뉴바 열으셔서 영업관리에 오셔서 매출 마감 국내 거래가 되겠습니다. 클릭. 날짜 넣어주세요. 3월 6일입니다. 조회. 첫 번째, 마감 번호 2번입니다. 2번. 주식회사 하나상사네요. 마감 수량을 수정할 수 없다. 자, 수정할 수 없다 그랬는데 뭘로 되어 있어요? 일괄로 되어 있습니다. 일괄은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일괄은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답. 3번. 3번은 일괄로 되어 있네요. 마감 구분이 수정할 수 없다. 그래서 틀렸어요. 수정할 수 있습니다. 4번. 4번은 유림산업거네요. 과세 구분을 수정할 수 있다. 과세 구분 요겁니다. 얘 수정할 수 있을까요? 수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5번. 5번에 세무구분. 세무구분 눌렀더니 수정할 수 있죠? 네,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매출과세는 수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맞는 답입니다. 세무구분은 수정할 수 있고요. 과세구분은 수정할 수 없습니다. 건별인 경우에는 그렇죠. 마감 수량, 단가 이런 거 수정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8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9번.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본사고요. 수금기간은 3월 1일부터 3월 5일까지입니다. 다음 수금 내역 중 선수금 정리금액이 가장 큰 거래처를 고르시오 라고 했어요. 영업관리에 수금 등록 오세요. 오셨습니까? 네, 수금기간 넣어주세요. 3월 1일부터 5일까지 선택해 주시고요. 조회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눌러주셨나요? 하진운송입니다. 하진운송. 자, 하진운송에 커서 갖다 놓으시고 여기 선수금을 얼마나 정리했는지 볼게요. 자, 선수금 정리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했더니 정리금액이 얼마예요? 3월 1일 날 250, 3월 2일 날 30. 그래서 280만원 정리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280. 한라상사는 선수금 정리 누르셔서 435만원 정리했습니다. 유린산업 선수금 정리 380만원과 30만원이에요. 그러면 410만원이죠. 410만원 정리했습니다. 세림전공입니다. 세림전공 선수금 정리 눌러보니까 285만원과 120만원, 그러면 405만원이네요. 자, 그러면 가장 많이 정리된 거래처는 한라상사가 되겠네요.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선수금 정리 버튼 눌러서 그 날짜에 왜 1일부터 5일까지 총 저기 한 거니까 다 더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라상사가 제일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10번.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본사가 되겠고요. 해당 연도는 2023년도입니다. 채권 기초 2월 조정 출고 기준 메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어봤습니다. 그럼 채권 기초 2월 조정 메뉴는 어디에 갔느냐? 기초정보관리에 있습니다. 클릭. 채권 기초 2월 조정 출고 기준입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2023년도죠. 조회 버튼 누르겠습니다. 주식회사 대흥전공은 기초 미수채권이 총 200만원이다. 자, 대흥전공이 두 개네요. 120만원과 80만원, 200만원 맞네요. 동그라미. 이거 하나만 보시면 안 돼요. 왜냐면 거래처별로 기초 미수채권 다 더해줘야죠. 기초 미수채권이 가장 큰 거래처는 빅파워이다. 가장 큰 거래처는 얘는 200만원, 150, 230. 빅파워가 제일 크네요. 네, 동그라미.
주식회사 하나상사의 2022년도에서 2월된 채권의 금액은 180만 원이다. 하나상사가 150만 원입니다. 기초 미수채권이라는 건 전년도에, 즉 2023년도에 채권이 넘어온 걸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하나상사는 180만 원이 아니라 얼마예요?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설명된 게 틀렸죠? 주식회사 하나상사는 조정 미수채권이 30만 원이 있다. 조정 미수채권은 채권 조정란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클릭하셔서 조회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조정 미수채권이 30만 원이 있습니다. 네, 맞는 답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의 설명이 잘못된 겁니다.